여러분, 홍콩을 갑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나 간다.
위험하다 했어.
안녕하세요. 네.
직항이시죠?
네.
설화수 봉투 다섯 개 하셨는데 증정이 조금 많아요.
네.
열여섯 개라서 총 스물한 개 나올 거예요.
음.
잠시만요.
네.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고.
제일 큰 봉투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아니, 더스트백도 없어. 이게 끝이야?
오.
이게 끝이야? 아, 가봐야겠다.
헐.
너 저거 있지, 명함.
더스트백 있다고는 했어?
안 물어봤지.
아, 거기 살...
음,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안 주나 보다.
이거 누가 더스트백도 안 줘?
<laughs> 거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가방 안에?
그 여자. 예약.
가방 사는데 더스트 백 없어요.
예약 받아주네. 난 없지. 소영이한테 있지. 물어봐. 가방 안에 있나 봐. 저기. 아, 그렇지. 엄마 말대로. 전화했으면 띵땅 한 번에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역시. 야, 됐어?
오, 있네.
응. 응.
더워 죽겠다.
뭔데?
드디어 게이트 앞에 왔어요, 여러분.
좋다고 엄마한테 안 주고.
비행기 탔습니다. 레그룸이 너무 좁아. 진짜.
우리 와이파이 들어가실래?
교통카드 다 제가 써.
손님 여러분, 편안한 여행 되셨습니까? 우리 비행기는 홍콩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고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십시오. 선반에
홍콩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엄마랑 이모랑 외할머니랑 여행 온 거라서 어, 옥토퍼스 카드 미리 클룩에서 산 거 다 선물 카드로 교환받았고 지금 너무 땀나고 지금 미치겠어요. 지금 에이이엘 공항철도 타고 구룡역까지 갈 거예요. 구룡역에서 내리는 거지? 지금 우버 불러서 호텔 갈 거예요. 짐이랑 같이 갑니다. I am 사진기사. I am 사진기사. I am 사진기사.
Latte, one pot latte.
Yes.
The, the beans you want the house blend latte or do you feel feel fruity?
아, 고르래. 어, 난 이거. 다 똑같이 아라비 사. 어, 야.
All blend.
게요.
어, 실험되니까.
훨씬 맛있는데? 어, 맛있다, 훨씬.
저 이런 데서 커피 마실 거랬다, 저 위에.
어, 빨간 의자.
어, 시원하잖아, 저런데. 너 안 나와. 어, 너 없어.
약간 방향이 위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너 안 나와.
아, 안 나와? 내가 없어?
너 없어. 이것만 있어.
이렇게 해서 내가 없다고?
어, 없어. 없다니까 너 자체가 없어.
내가 왜 없어?
아, 아, 너 그거구나.
어?
너 가. 그리고 배는 내일 타래. 아, 좀, 이- 어, 좀 이따가 지하철 가는 거야.
Thank you so much.
One bear.
Thank you. Blue girl eating.
Yeah, yeah.
谢谢.
Beautiful.
오.
Beautiful, beautiful.
네, 그럴 거예요. 네.
對對。
Okay.
Okay, thank you, sir.
한 번만 더. 두 병이랑 손더버그 한 병, 블루걸 두 병을 시켰는데 여기 손더버그 없는데? 어, 있다, 손더버그.
있어?
같은 밀인데
일 점 오 배야.
언니 너.
음.
음까이. Excuse me. Excuse me.
음, 이거 맛있다.
언니 너.
음. 껍질째 먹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아치. 요거는 뭐지? 진짜. 비닐장갑을 갖고 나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몇 개 하고 왔는데?
원래 뭉치로 가져왔어.
이거를 먹으려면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제 비닐장갑 쓸 일이 없을 텐데.
그래?
이게 조금만 띄고.
근데 이게 뚜껑이 있어서 껍질째 먹어도 상관없다.
근데 껍질 먹으면은
머리까지도 먹어도 돼.
음, 맛있다. 소스.
근데 볶음밥 안 먹어?
음, 어우, 너무 매운데?
엄마 가져가서 입으로 잘라 먹어.
맛있어.
맛있어.
어디 간다고? 레이저쇼. 레이저쇼 보고
我哋會回顧下案情同埋背景，先講下控罪。
피크트램 가고.
案件四十七個被告當中三。
띵동 그래서 언니가 왔는 줄 알았더니 메이드가 와가지고 엄마가 오 분, 오 분, 오 분. 어, 손가락으로 했어? 오 분.
지금 어디가? 차찬탱? 탱 먹으러 갑니다.
근데 아까 에그타르트 사러 갔는데도 한국 팀 한 명밖에 못 봤어. 한 팀밖에. 그 많은 사람 중에. 한국 팀 두 팀 봤어. 그 여자애들 말고.
이백삼. 아, 아이스 추가해서 삼 달러가 추가됐어.
얼음값 따로 받는
이백삼 달러야.
나이차. 아, thank you. 전혀 안 아이스인데?
아이스. 어?
그리고 이제 만두 먹을 거야.
걔네 되게 유명한데.
맛있다.
어. 어, 너무 엄마도 넣어야 될 거.
나 설탕 지금 반 개 반 개 넣었는데 맛을 좀 보고.
어제
내 거는 왜 달지?
여기서 이거는 미리 설탕을 해가지고 얼음을 넣은 거야.
안 섞이니까?
어, 아이스는 안 섞이잖아.
맛있어?
괜찮아?
가져갈 때는 이거 가지고
왜? 뭐가?
내가 좁아서 그래.
아니야. 먹으면 조금만 알겠는데 행동을
어차피 바로 가야 아니, 어떤 맛인가 궁금해서 여기.
그럼 굳이 줄 서서 거기서 사야 되나? 일단 차찬탱 먹고 나왔는데 너무 느끼해요. 나에게는 안 맞아.
그 뒤 아까 거기 근처야.
청흥, 청흥키.
어, 청흥키 맞아.
일 분. 어, 아까 식당 옆인데?
식당 옆이야?
갔던 여러분 만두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지, 이지.
아,
맞잖아, 우리.
여기 아닌데? 여기야? 아, 김치.
어떻게 가는 거야?
어디 가는데?
청흥키.
어?
청흥키.
청홍키?
청흥키, 어.
어떤 건데 메뉴가?
이거. 요것만 딱 먹으면.
그거 보여줘.
그럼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사면 돼.
줄 서 있는 거야? Oh my god. 만두를 줄 서서 먹네.
이거 갖고는 안 되는데? 그림이 없는데? 고기만두, 새우만두.
고기
어. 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맞지? 어, shrimp 삼 번.
어, 아, 삼 번 네 개.
어. 일 번, 삼 번. 원.
No cash payment인데 여기?
어, cash payment.
카드로 해야 돼.
아, octopus.
옥토퍼스나 알리페이나 카드.
우리 octopus.
Can I get this one shrimp? One?
심.
Yes. 어, 쏙 잠깐만, 이거 굉장히 뜨거워가지고. 아, 여기가 밖에 서서 먹는데요?
근데 얘는 이게 일 번 고기만두, 삼 번 새우만두. 이거 국물을 쫙 빼야 돼.
오, 국물 아깝다.
근데 이거 지금 엄청 뜨거워.
오, 줄줄줄 떨어져.
맛있다.
뜨거워?
응, 진짜 뜨거워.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좀 이따 먹어야 돼.
뜨거울 수밖에 없어. 여기 약간 철판에다가.
뜨겁다며. 오, 이 국물 아까워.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인기가 있을만하네.
근데 여기 바로 앞집이었네.
음.
음!
새우가 어떻게?
먹는 밥을 터득했어. 이 위에서 육즙 아깝잖아. 똑같네. 음! 육즙이 맛있다.
우리가 거기서 밥 먹을 때 여기 봤어야 되는데 못 봤어. 안 됐다. 우리 취향이 안 돼서 거기까지만 못 나오면 생각을 안 했네.
그러니까.
아, 아까워.
이 국물을 먹지 말아야 돼. 그다음 뭐 먹어야 돼?
아, 계속 먹는 거.
아, 뜨거워.
근데 근데 나는
나도 나오면 안 되는데.
나 아, 아까워.
아, 뜨거워.
엄마, 새우 한 개만 먹어봐. 새우. 새우는 안 느껴.
<laughs> 고기만.
이정은?
이게 체인.
응? 새우가 두 개 들어있어?
여러분, 여기 만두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미슐랭 받을만해. 주윤발이 좋아할 만해. 너무 꿀맛. 이제 제니베이커리 사러 갑니다. 여섯 시 이십오 분. 제니베이커리 줄은?
아하. 그지?
그러니까 그게 짝퉁이야. 어! 그림 똑같아.
그림이 틀리잖아. 이 그림이랑 틀리잖아.
왜?
어?
똑같은데?
똑같은데? 그래도 뭔가가 아닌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저 짝퉁도 맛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걸?
그럼.
솔직히 버터링이다. 그치?
Hello.
Hello. Can I get a one ice americano?
I okay. Twenty-five.
여러분, 베이크하우스 샀어요. 총 네 박스 샀습니다. 네 명에서 네 박스 좀 오버한 것 같긴 한데 네 박스 샀어요.
내가 들고 있지. 이거 우리
엠지샷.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찍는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찍은 거. 여러분, 너무 바람도 많이 불고 습하고 덥고 피크트램은 여기서 끝. 안녕히 가세요.
와, 어, 안녕히 계세요. 谢谢.
여기 하우스
시방 혹시 되나 봐봐 얘야. 이거 눌러봐봐. 시방 엄마도 아까
오, 예쁘다. 이거 많이 거고 이게 아까
근데 이거 커팅이 하나.
조금만 조금만.
슈림프 토스트.
괜찮아. 음, 조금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어, 어, 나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음.
이거
껍데기가 저기 아닥아닥해.
국물부터 먹고.
어, 샤오롱바오 이거는 슈.
이게 다 나온 거야?
어. 근데 왜 몰랐나?
음, 그러니까
이거 갖고 왜?
슈마이. 아, 뜨거워.
야, 어디요? 좀 빼고 먹어야지.
이렇게 빼야지, 이렇게.
음.
안 들려도 돼.
이게 원래 아니 원래. 오이다. 어, 맛있겠다. 냄새가 좋아.
가져갈까 말까 이런 거?
빼고 가져가, 빼고.
어, 이거 뭐가 많네.
아, 이것도 다 어묵 갖고 가야겠다.
이것도 우리가 가져가나 보다.
아, 여기 야채도.
그래서?
어.
其實每一個醫生都識玩呢啲，即係
아, 고기를 처음부터 너무 많이 시켰나? 이거 엄청 많이 시켰.
이게 아니라 이게 그냥 다 느낌 무한이야, 무한. 어. 얘랑 얘 거랑 섞으면 딱 맞아.
어떤 사람들은 빨간 걸로 끓여 먹더라.
이거 소스 맛있다. 소스 그럼.
어,
어, 빼자.
응, 요거.
마라를?
너 마라.
응. 내가 뺄게.
이게, 이게 종류가 뭘까?
그냥 소고기랑 <laughs> 돼지고기 섞어서 시켰는데?
어. 이거는 목살 같다.
맛있다.
어?
뜨거워. 음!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사만 원, 일 인당.
맛있다, 이거. 와, 근데 잘 뺐다, 맵다.
이 숟가락은 없나? 아, 숟가락 저기 있어, 있더라.
있더라, 내가 음.
맛있어?
음.
찹쌀?
뭐뭐 탔어?
어?
뭐뭐 탔어?
이거?
그냥 파, 마늘, 고추, 땅콩.
땅콩 소스.
어, 땅콩 소스.
고기 아니야.
음.
시킬까?